저는 지금 일본 여행에 이제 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일본 편의점 먹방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일본 여행하시면 아무래도 편의점을 그냥 지나치실 수 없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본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제품들로만 구성을 해봤고, 사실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은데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을 좀 사는 게 어, 남으면 사실 편의점 음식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좀 맛이 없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을 좀 사보고 더 맛있는 거 있으면 제가 다음 영상에 좀 추가해서 영상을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일 좋은 게 일본 오뎅. 국물까지 주고, 여기 보시면 무, 율무, 오뎅, 그다음에 껍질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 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많이 파는데 가라아케, 이게 진짜로 진짜 제가 편의점 다니면서 제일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이게 가라아케동이랑 같이 샀던 이제 고기, 여기 이게 야채 튀김이 들어있는데 전 소스가 맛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일본에서 제일 맛있게 먹고 있어요. 돼지갈비, 돼지갈비 이렇게 조금 파는데 이게 저는 이게 나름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건강을 생각하고 이게 약간 김치가 없어서 김치를 사려고 그러는데 김치가 없더라고 편의점에. 여기 그 통. 그래가지고 샐러드 겸 고기가 올라가 있는 이제 야채, 밥이랑 같이 먹을 면 하나 더. 일본은 세븐일레븐이든 패밀리마트든 로손이든 진짜 아무 데서나 가서도 편의점 샌드위치는 그냥 꼭 드셔보세요. 양도 많고 맛도 있습니다. 일본 라면, 이게 우동인데 율무가 엄청 큰 게 들어있어서 이거 강추입니다. 디저트로는 푸딩, 요거트로는 알로에, 이게 트와이스 모모님께서 좋아하시는 거래요. 워낙 롤케이크 많이 드시잖아요, 일본에 오면 모찌. 근데 이 과일이 들어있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붕어빵, 이게 우리나라 거는 약간 바스락바스락 거리잖아요. 이거는 그냥 쫀득쫀득 쫀득쫀득 바스락바스락. 이게 그냥 우리나라 포카칩 정도로 일본에 유명하대요. 오리지널 맛은 처음 그러니까 먹어봐서 이제 그냥 다른 색깔로 한번 사봤습니다. 음료는 많이들 아시는 복숭아 맛 물, 그리고 콜라 제로. 일단 저는 이렇게 먹어볼 거고요. 한 번씩 먹으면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튀김 어찌 보면 플레이크가 들어가가지고 비주얼이 별론데 은근히 음, 물 말아 먹는 게 아니라 진짜 음, 이 플레이크가 약간 와사비랑 소금 맛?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 세 번 먹었는데 음, 오뎅. 저번에 그 후쿠오카에서 먹었는데 음, 너무 맛있다. 꼬치. 음, 와, 이건 뭐야? 로손에서 샀거든요. 진짜 맛있다. 다음에 음, 씹히는 거 봐. 무. 음, 몇 번 씹히면 없어져. 아, 끝. 맛있다. 돼지갈비. 거의 돼지갈비 맛이에요. 음. 샌드위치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음, 부드러워. 노른자가 많, 많은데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 유부 우동. 유부가 엄청 커. 제 얼굴만 해요.
갈비. 이거 드실 때 율무에 국물이 엄청 많아가지고 조심하세요. 아파. 그 다음에 스파게티 그리고 치킨. 좀 식었는데 스파게티는 뜨거웠다가 식으면 맛있어. 음, 무거워. 음. 음. 이건 진짜 케이에프씨 못지않아요. 이제 밥은 어느 정도 다 먹었으니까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 오? 뭐야? 보이세요? 이게 하나도 안 묻어있어. 이걸 할 수가 없어. 음. 알로에. 진짜로 디저트 배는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모찌롤. 과일 냄새.
와, 빵이 음. 어, 빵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 입에서 살살 녹아요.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롤케이크. 로손에서 롤케이크 꼭 사드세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붕어빵인데 아, 알잖아요. 어제 사실 슈크림을 먹어봐가지고 오늘, 오늘은 팥으로 샀습니다. 아, 난 꼬리부터 먹어. 머리가 맛있네. 머리 부분이 팥이 많네. 푸딩. 사실 뭐 푸딩을 많이 먹어봤는데 이 캐릭터가 <laughs> 귀여워서 샀습니다. 귀여워서. 이 밑에가 얼마나 맛있는지 봐야 돼요. 이게, 이게 약간 맛을 약간 거의 다 하는 거랑, 저는 약간 위에서부터 먹는 파가 아니라 약간 섞어서 먹는 파입니다. 이 카라멜 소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음, 뭐야 이거 커피 맛이 나는데? 카라멜 소스 맛보다 커피 맛이 좀 강하다. 끝. 이제 캘비의 감자칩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감자칩 맛인 냄새인데? 그냥 우리나라 똑같이 파란색 있죠? 그거랑 맛 똑같아요. 캘비 오리, 오리지널은 엄청 짜요. 이 맛이 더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아, 배불러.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거는 제가 저녁에 다른 메뉴랑 해서 같이 먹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편의점 음식을 이제 먹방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편의점이 되게 엄청 잘 돼 있기 때문에 음식이 되게 많아요. 저는 제 취향껏 이제 음식을 골라서 이제 먹고 싶은 것만 이제 먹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직접 가보셔서 맛있는 걸 고르신 다음에 직접 한번 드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굿바이. 행복했다. 이런 촬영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